안녕 여러분, 나는 정율사관학원의 수학선생님, 황규훈 선생님이야. 만나서 반가워. 오늘은 이제 2022학년도에 진행됐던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상원고등학교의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상원고등학교 1기 졸업생 선생님이 상원고등학교 시험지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거야. 일단은 이제 이번 중간고사를 보면은 객관식이 18문제가 나왔었고 주관식이 2문제가 나왔었다 해서 주관식은 15점, 그러니까 당연히 객관식은 몇 점? 85점이겠지? 왜? 총합이 100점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문항이 구성이 되어 있었었고, 뭐 부교재나 학습지는 따로 있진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이번에 평균이 50점대, 평균이 50점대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난이도는 한 중상 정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고, 지금 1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총원이 224명이 있기 때문에 1등급은 대략 한 9등까지, 그리고 2등급은 대략 한 25등까지가 이렇게 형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문항 분석 같은 경우에 이제 한번 다음 페이지를 넘겨서 좀 보면, 실제로 이제 상원고등학교의 시험의 좀 특성을 살펴봤을 때 이제 교과서에서 약간 숫자만 바꾼다든지 어감만 바꿔서 내는 문제가 뭐 이렇게 그렇게 그 다른 학교에 비해서 많지는 않다. 그러니까 실제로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문제 정도가 교과서에 있는 문제를 이렇게 숫자만 바꿔서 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문제들은 실제로 교과서에서 있는 문제가 뭐 그대로 있진 않다는 거지. 다만 그렇다고 난이도가 완전 높지는 않아. 그래서 뭐 평소 우리가 주변에서 살펴볼 수 있는 뭐 참고서, 뭐 예전에 나왔던 기출문제, 뭐 이런 문제에 다 이렇게 실려 있는 그런 문제들이 이제 많이 출제가 되었었다. 그러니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 이 교과서로만의 학습을 했을 때의 점수는, 그러니까 교과서만 다 맞춘다는 가정하에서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어떻게 보면 수학을 좀 수학답게 공부를 했을 때는 충분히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시험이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한 15번, 16번, 17번, 18번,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객관식의 가장 마지막 네 문제를 이렇게 살펴봤을 때 난이도가 좀 높은 문제들은 이제 그중 이 넷 중 세 문제가 2차 함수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2차 함수에서 나왔고, 아무래도 이렇게 함수를 다루기 힘들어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제를 푸는데 많이 조금 애를 먹고 많이 힘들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기말고사에도 이런 기조는 유지가 좀 될 거거든. 그러니까 생소하게 보이는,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렵게 느끼는 그런 단원들의 난이도 높은 문제는 꼭 이제 시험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기말고사에서도 그렇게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서술형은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좀 쉽게 나온다. 실제로 이번에 서술형 1번, 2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간단하게 풀 수 있었던 그런 문제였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지필고사와 수행평가의 비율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건데, 상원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필이 60%, 그리고 수행평가가 40%다 해서 1차, 2차가 있는 거지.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래서 1차 30%, 2차 30%, 따라서 지필은 합쳐서 60%가 되는 것이고, 수행평가는 40%로 구성이 돼 있어서 논술형 평가, 그리고 수학 산출물 과정평가, 그리고 수학적 글쓰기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시험을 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희들이 내신, 그러니까 내신 등급을 잘 따고 싶다면 학교에서 선생님이 내주시는 수행평가 이런 부분도 확실하게 잘 챙겨야지만 이제 나머지 40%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그렇게 한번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상으로 상원고등학교 분석은 마치도록 하고 다 같이 기말고사 힘내서 열심히 공부해서 화이팅해서 우리 다들 성적 역전하는 멋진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 되자고. 안녕!